원인을 정확하게 잘 파악하고 있지 못하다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기미는 크게 표피에 있는 영역, 진피에 있는 영역, 이렇게 혼합형 기미냐 나누는 것들은 좀 약간 오래된 클래식한 것들이고, 실제로 대부분의 기미들은 표피와 진피에 다 섞여 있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 표피에 있는 기미들은 우리가 어느 정도는 잘 없앨 수 있어요. 시간 지나면 각질이 떨어져 나가면서 색소가 있는, 색소를 포함하고 있는 각질 세포가 같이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사실 기다려도 좋아지거든요. 여름에 진해졌는데 겨울 되면 좀 밝아지거든요. 이게 그런 이유겠죠. 근데 진피에 있는 색소는 그런 과정이 없어요. 그러니까 진피에는 원래 멜라닌, 멜라노좀 이런 색소들이 없어야 되거든요. 이게 이제 여러 가지 피부 노화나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설명하지만 진피에 색소가 들어오면 macrophage라고 부른다고 했었죠. 대식세포, 염증세포가 와서 색소를 잡아먹게 됩니다. 탐식작용이라고 합니다. 멜라닌 색소를 많이 머금은, 잡아먹은 macrophage, 대식세포가 여러 개가 있으면 그게 비로소 우리 눈에 보이는